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씨원이라고 한다라고 했는데, 자, X축, Y축. 자, 지금처럼 선생님이 흰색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그림이 안 그려져. 이렇게 이렇게 반지름이 일인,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요거를 씨원이라는 원이라고 잡을 거고요. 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을 씨투라고 한대. 당연히 반지름의 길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씨투라고 할게. 얘를 씨투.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x가 되는 거야. 자, 이랬을 때 흰색 씨원이라는 원과 노란색 씨투라는 원의 교점의 개수를, 교점의 개수를 우리는 에프엑스다 라고 하는데, 그냥 이렇게 문제 하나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에프엑스를 구해놓고 에프엑스가 결국은 우리가 대표적인 이러한 개수들 문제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상수함수인데 불연속인 상수함수의 그래프 형태가 돼. 대개는. 자, 지금 보면은 지금처럼 지금 x라는 값이, x라는 값이 영보다 살짝 큰 반지름이 이렇게 된다면 점 몇 개에서 만나고 있냐면 지금 그림처럼 두 개에서 만나는 거야. 그래서 x가 그럼 영보다 크면 그럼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날까? 근데 선생님이 만약에 중심이 이거면서 어, 반지름이 이인 원을 한번, 반지름이 삼인 원, 중심이 일 콤마 영인데 반지름이 하나, 둘, 셋, 삼인 원을 이렇게 그리면 안 만나거든. 그러면 그때는 교점의 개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런 것들은 원을 그려보면서 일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하면서, 자, 만약에 반지름이 일인 씨투라는 원을 이렇게 그렸어. 반지름이 일인 씨투라는 원을 이렇게 그리면 아직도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. 그러면 반지름이 일 점 오 정도 되는 원을 그려도 분명히 점 몇 개에서 만날 거냐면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다가 반지름이 얼마이면, 반지름이 이렇게 x가 이면 원이 이렇게 그려지니까 점 하나에서 만나겠다라는 거야. 아, 그러니까 반지름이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니까 에프엑스는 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고요. 두 번째, x가 이이면, 즉 에프 이, 그때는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일. 세 번째, 반지름이 아까처럼 만약에 이 중심이 일, 영이고 반지름이 이보다 크면 원이 이렇게 그려지다 보니까 씨원과 씨투는 안 만나거든. 그러니까 결국 x가 이보다 크면 에프엑스는 영의 형태가 된다라는 거고요. x축, y축 잡았을 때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y는 이라고 하는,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이라는 건 y는 이라는 상수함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영 안 들어가고요. 뽕 뚫어줘야 돼. 영하고 이 사이에선 이러한 상수함수, 이일 때는 에프 일이니까 여기에 색칠을 해줘야 될 거고요. 이보다 클 때 에프엑스는 영, 즉 y는 영이란 함수. 그럼 선생님이 지금처럼 그린 함수가 바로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되겠다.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어디에서 불연속인 함수냐면 x는 이에서 불연속이겠구나 라는 거죠. 아마 단독으로는 이건 학교 우리 그 학교 문제다 보니까, 교과서 문제다 보니까 이렇게 단독으로 쓰였지만 보통 문제들은 이렇게 교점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할 때, 음, 예를 들어서 지엑스라는 함수가, 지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인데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할게. 자, 아니 예를 들어서 이 이차 함수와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곱했더니 나중에 연속이 된다, 이런 문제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. 근데 얘가 이에서 불연속인데 불연속 함수와 연속 함수를 곱해서 연속일 조건은 아, 지이가 영이 되면 되는구나. 그래서 여기다 이 대입한 값이 영이다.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라는 함수 자체를 불연속인 상수함수를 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얘는 그래프를 직접 그려봐야 알 수 있는 거야. 오케이?